알고 있는 것은 이제 지리교육과에서 필수적으로 배워야 되는 그 과목의 책을 집필하신 교수님이 저희 학교 담당 과목 교수님으로 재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진짜요?
네, 그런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선 저자 직강을 듣는 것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는 오히려 좋은 점이 있다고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임용이라는 게 국가고시를 통해서 이제 합불 여부가 나는 것이기 때문에 무조건 높은 학교 지리교육과만이 좋다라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맞아. 맞아요. 네임드가 인- 네임드라고 하면 그것도 조금 학벌주의 같긴 한데 뭐 네임드가 좋은 지리교육과를 가면 물론 좋지만 그거를 못 간다고 해서 단념하고 포기할, 포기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아, 이중전공, 어, 이중전공은 저희 학교는 이 학년 일 학기부터 신청이 가능한데 최대 이 지망까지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희망하는 학과가 있으면은 일 지망, 이 지망 이렇게 설정해서 신청을 하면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예외가 있는데 사범대에서 의대나 사이버 국방학과 같은 학과 말고는 다른 과로 자유롭게 이중전공 신청이 가능한데 다른 과에서 사범대로의 이중전공 신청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질문하신 것처럼 사범대 내에서 어, 미디어학과나 경영학과로의 이중전공 가능합니다. 아, 그런데 이중전공 신청할 때 자기소개서와 같은 학업계획서를 써야 하는 과들이 몇몇 개가 있어요. 뭐 경영대학, 정경대, 그리고 역사교육과는 썼던 걸로 알고 있는데 상훈 씨 이번에 통계학과 쓰실 때 학업계획서 쓰지 않으셨어요?
아, 저 학업계획 썼죠. 학업계획서는 일단 그 지원 동기, 관심 분야, 학업계획 이렇게 세 파트로 쓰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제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원 동기는 본전공과 이중전공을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썼어요. 그래서 본전공 공부인 지리학 공부를 해보니까 통계학이 이렇게 많이 쓰이더라. 그래서 통계학과 이중전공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내용을 썼고, 관심 분야와 학업 계획도 비슷한 흐름으로 뭐 본전공과 이중전공을 융합할 수 있는 방안을 썼었습니다. 관심 분야나 학업 계획을 쓸 때는 그 이중전공 하고 싶은 과의 커리큘럼이나 학회 같은 걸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 일 학년 때 미리 그 과 수업을 듣고 그때 느낀 점을 쓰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학업계획서가 필요하지 않은 다른 과들은 보통 학점 컷으로 자르는 걸로 알고 있어서 어, 학점 관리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저도 되게 궁금한 부분이긴 한데 저희가 아직 임용을 준비하지는 않아서 자, 정확한 비율은 잘 몰라요. 근데 제가 선배한테 물어본 경우로는 한 학번에 한 열 명 정도 되는 것 같다고. 그래서 저희 비율로 따지면 한 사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정도가 지리나 임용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고, 이 외에는 뭐 대학원에 진학해서 석사, 박사를 하고 뭐 연구소에 취직을 한다던가, 또 아예 지리와 관련 없는 씨피에이나 뭐 자격증을 따기도 하고 뭐 기업을 준비를 한다든지 공무원 준비 되게 다양하게 나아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지리하고 관련된 교통이나 도시연구원 아니면 공기업으로도 많이 가신다고 들었어요.
음.
임용 준비하시나요?
일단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는데 주변 선배, 동기들 봤을 때 그렇게 많은 비중이 임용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임용을 목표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다른 진로라고 하면은 저는 아직 솔직히 진로를 완벽하게 정하지는 않았는데 주위에 분들이 나가시는 거 보면은 이제 뭐 로스쿨에 가시는 분들도 있고 고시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일반 지리 기업이나 아니면 대학원 진학, 저희 학과 대학원을 진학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지리 관련으로 생각보다 나갈 게 많아요, 요즘 꽤. 뭐 그래서 네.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리라는 과목이 되게 간학문적인 과목이기 때문에 이 지리라는 하나의 흐름 속에서 되게 여러 과목, 여러 흐름을 같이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 되게 다양한 분야로 사람들이 뻗어나가는 것 같습니다.
우선 선생님, 교사가 되려고 오는 학생들이 이 사범대에 오기 때문에 사 년을 대학교를 다니고 졸업을 하면 교원 자격증이 나와요. 사범대가 아닌 타과에서는 교원 자격증이나 이런 걸 받으려면 뭐 과 내에서 몇 퍼센트만 주는 교직 이수를 한다든지 교육대학원을 진학하는 그런 방법을 통해야 하는데, 저희는 사범대이기 때문에 교원 자격증이 바로 나오고 또 교생 실습이 있다는 점도 되게 다른 단과대랑 다른 것 같아요. 한 삼 학년, 사 학년쯤에는 이제 다들 자기 과에서 교생 실습을 나가고 또 실제로 학교 현장에 가서 학생들도 만나보고 뭐 수업 시연도 해보는 것 같은데, 그런 점이 되게 사범대와 다른 단과대랑 다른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차이점은 졸업하기 위해서 들어야 하는 학점이 다른 단과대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 학점인데 사범대는 백사십 학점을 채워야 한다는 점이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다른 단과대는 듣지 않는 교직 과목을 들어야 한다는 건데요. 교직 과목은 이제 교사가 되기 위한 소양을 기르는 과목으로 교육학개론이나 교육심리, 교육사회 같은 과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목들을 졸업하기 전까지 총 이십이 학점을 추가로 더 들어야 되는 것이 사범대만의 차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썰 많잖아요.
휴지 없, 휴지 없나요? 휴지, 휴지로 이제 눈물을 닦으면서 저는 진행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스토리거든요. 하, 제가 수시 납치를 당했었죠.
아, 그 얘기 저도 들었습니다.
하, 너무 슬프죠. 사실 아까 그 정시, 이번 정시 성적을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사실 현역 때 정시를 더 잘 쳤었습니다. 현역 때 그 세 문제를 틀렸었거든요. 아마 그 여기 말고 저기 그 고개를 들어서 그 보는 그곳 있지 않습니까? <laughs> 저기, 저기 그, 저기 강남의 다른 구에 있는,
아, 저기 그 강남 관악구에 존재하는 학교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 샤.
네, 네.
<laughs> 어쨌든 뭐 그 정도 입결 성적이 나왔었는데 제가 수시 납치를 당해버렸죠. 흔히 저희가 얘기하는 상위 여섯 개 대학 있죠. 거기다가 전부 다 경영학과로 넣어버렸는데, 예, 제가 그 정도 내신이 아니었더라고요. 사실 거기를 넣었으면 안 됩니다, 사실. 그래서, 어, 성균관대학교로 이제 납치를 당하게 됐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담임 선생님과의 굉장한 불화가 있었죠, 저 같으면.
끝까지 원서를 쓰지 말라는 선생님들께서 합격하고 찾아갔을 때, 아, 본인 덕분이다 라고 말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어, 조금 그랬죠.
그렇죠. 입시가 굉장히 환멸을 많이 느껴요. 그래서 이제 뭐 아까 멘탈 관리 같은 것도 막 얘기했잖아요. 저희가 이 그 수능이 끝나고 난 이후에 멘탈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거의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방 안에 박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넷플릭스가 저를 살려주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넷플릭스가 최고인 것 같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수시 같은 경우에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러니까 물론 최초합 했을 때 기분이 다를 수 있겠지만 결국 사람들이 말하는 건 문 닫고 들어온 학생이 가장 기분 좋게 학교를 다닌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추합이 돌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마인드 조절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울지 마세요. <laughs> 어쨌든 입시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이제 보고 계시는 이제 입시생분들 전부 다, 어, 멘탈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신들이 최고입니다.
네, 항상 본인이 최고다 생각하시고 입시에 임하시면 없던 좋은 일도 생기지 않을까.
네, 망하고도, 망하고도 열심히 하면 되는데 지금 감독님들이 굉장히 잘 많이 웃으시네요.
저희가
제가 그렇게 <laughs>
본인들은 안 그러, 안 그러셨나 봐요.
그니까요. 얼마나 슬픈 얘긴데 이거를 보고 웃으시고요.
웃고 계시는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니까 나는, 나는 진심인데. 아.
어쨌든 끝까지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